와, 또 그 옆에 바로 있습니다. 네, 능이버섯 산행은 끝났고 이제 그 민 자주 방망이버섯 찾으러 왔습니다. 과연 이렇게 산림 가꾸기 사업이 되어 있는데 작년에 여기가 군락지였다 그러거든요. 있는데 과연 있을지 없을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아, 둘이서 반드시 가려다가 반드시 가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돌도 굴러가고 위험합니다. 돌 굴러가요. 어이구 어이구.
찍었냐?
<laughs> 찍힌 것 같은데요. 솔직히 버섯 캐러 다니는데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매번 쉬운 일은 없으니까요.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오, 경사 씨. 올라와서 보니까 진짜, 올라와서 보니까 살벌합니다. 살벌해. 음메, 여기 있었는데 모르고 밟아보네요. 요, 와, 냄새. 오, 느타리 여기도 형. 아,
느타리 아니에요.
여기 있습니다. 민자주 방망이 버섯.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잠깐만.
예. 아니, 이분은 누구? 민자주 방망이 버섯 헌터님 아니십니까? <laughs> 아, 해봐요.
자.
아, 있다, 있어. 이야, 근데 줘봐요, 와, 얘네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붙어있네. 아, 여기 한번 살살 다 한번 훑어봐야겠습니다. 야, 딱 모래 쪽에서 딱 서서 오르고 있습니다. 아, 찾았어, 찾았어. 자, 바위 밑에도 숨어 있고, 아, 딱, 색깔이 진짜 보라빛입니다. 와, 색깔 이쁘다.
이렇게 있구나, 정균이.
와, 거기 통째로 있네요.
아니, 이게 지금 흙이 내려와서 그런 거야.
네.
흙이 지금,
네. 정민이 저렇게 있는데 여기 삼각고기 사반다 하면서 많이 좀 묻힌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정민이.
비잖아.
형님 그거 묻어주시죠.
이건 묻어야 돼.
예. 그래야 또 다른 사람도 먹고 하니까. 야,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색깔 진짜 이쁘다. 와, 또 그 옆에 바로 있습니다. 야, 색감 진짜 이쁩니다.
오, 야, 색깔이 우리는 보라색이어서 항상 독버섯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어서, 어머! 헌터님 미소 지으십니다. 이제 그러니까 <laughs> 독버섯이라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이야, 요거는 어떻게 먹어야 돼요?
데쳐가지고 미지근한 물에 하루 정도 담궈줘야 돼.
네. 요것도 독이 있습니까?
독이 있지. 큰 사람 치명적인 독은 아닌데.
그러니까 겁나 있는 건 아니고 쬐깐.
그렇지. 한 설사를 유발할 정도의 독.
네. 아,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거품 날 때까지.
야, 근데 색감이 진짜 이쁘네요.
가지 색 아니야.
그러니까.